영화 양들의 침묵에서 주인공 둘이 처음 만나는 장면이지. 안소니 호킨스가 토르 아빠잖아, 오딘. 이 사람이 양들의 침묵에서 25분 나오고 아카데미 남우주연상 받은 레전드 영화야. 조디 포스터는 이쁜 척 하나도 안 하는데 존예로 나오고 전형적인 여형사 이미지를 연기했어, 여기서. 지금 어떤 영화든 여자 형사 캐릭터는 이 조디 포스터의 스타일링에서 크게 벗어나질 않는단 말이야. 천재살인범 연기도 안소니 호킨스의 한니발 렉터를 참고하지 않을 수가 없고. 아직 안 본 사람 있나? 그럼 문제인데 빨리 보자. 이건 경고야. 이거 재밌어 진짜. 여러 번 봐도 좋아. 우리가 범죄사건 좋아하는 사람들인데 이걸 안 보면 이건 대화가 안 된다 이거야. 계절마다 한 번씩 봐줘야 돼요. 내용도 진짜 재밌어. 연쇄살인범 수사를 맡은 형사가 같은 연쇄살인범에게 프로파일링을 요청하는 내용으로 시작한단 말이야. 병신은 병신을 알아본다는 발상인 거지. 재밌는 건 이게 양들의 침묵 개봉 직전에 실제로 있던 일이기도 했다는 거지. 이번에 알아볼 사건을 소재로 쓴 것 같진 않아, 이 영화가. 근데 워낙 유명했던 사건이고 설정이 꽤 비슷하다는 점에서 참고 정도는 좀 하지 않았을까 싶어. 연쇄살인범을 수사하게 된 형사가 이미 붙잡혀서 감옥에 들어가 있는 또 다른 연쇄살인범에게 단서를 얻으러 간 적이 실제로 있었다는 거야. 별게 다 있네. 1982년 7월 8일은 미국 워싱턴의 시애틀에서 실종돼 있던 16살 웬디 리 코필드라는 여자애가 일주일 만에 시신으로 발견된 날이야. 이걸 시작으로 몇 년간 시애틀 주변의 여자들이 계속 사라지고 똑같이 시신으로 발견되는 일들이 일어났었어. 특이하게 여자들이 사라진 장소는 다 다른데 발견되는 장소가 비슷한 거야. 시애틀의 그린강이라는 강이 있거든. 그린강에서 발견되다 보니까 이 범인에게 경찰이 그린강 킬러라는 별명을 붙여줘. 범인 잡으려고 경찰 수백 명이 그린강 주변에서 맨날 야근을 했지. 근데 2년간 못 잡고 있었어. 그러다 1984년에 그린강 사건을 맡고 있는 데이브 레이처트라는 형사에게 편지가 와. 발신지가 플로리다의 교도소네? 플로리다 교도소에 갇혀있던 범죄자가 이 형사에게 편지를 보냈다는 거지. 경찰은 가끔 이런 일이 있대. 이 새끼들이 감옥에서 심심하니까 자기 잡은 형사에게 편지도 보내고 그럴 때가 있나 봐. 데이브 레이처트도 자기가 잡았던 범인이 보냈나 생각하면서 별 생각 없이 뜯어 읽어봤지. 경찰은 아닌데 자기가 이 분야 전문가래. 아니 씨발, 그러면 왜 이 분야 전문가라는 거야? 그런 건 묻지 말고 그냥 받아들이래. 우리의 대화는 거기서부터 출발할 거래. 존나 오만불손해. 건방진 코노야로. 더 중요한 건 이게 아는 사람이 보낸 편지가 아니었다는 거야. 사실은 데이브 레이처트가 아는 사람이긴 해. 누구냐? 테드 번디가 편지를 보냈던 거야. 우리나라에 유영철이 있다면 미국에는 테드 번디가 있어요. 1980년에 30명 이상 죽이고 사형받은 연쇄살인범이야. 워낙 잔인하고 많이 죽인 새끼라 레이처트 형사도 당연히 이름은 알고 있던 거지.
근데 한 번도 만난 적은 없어. 테드 번디 관련 사건도 그동안 맡은 적이 없었거든. 그럼 대체 왜 편지를 보낸 거야? 내용도 엄청나. 지가 그린강 킬러 잡는데 도움을 주겠대. 데이브 레이처트가 고민에 빠지지. 살인범에게 경찰이 수사도움 받는다는 자체가 말이 안 되긴 하잖아. 그러면서도 연쇄살인범 입장에서 같은 연쇄살인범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지 이런 걸 참고 정도는 해볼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든 거야. 고민하다가 테드 번디랑 몇 번 편지를 주고받았어. 간을 좀 보는 거지. 아, 그럴수록 뭔가 기대해 볼만하다는 생각이 들었대. 만나보기로 한 거야. 테드 번디가 이 새끼가 매사에 엄청 능청스러운 새끼거든. 자기 만나러 형사가 왔다니까 신났는지 존나 막 거들먹거리더라고. 아, 지 말만 들으면 금방 잡는데 테드 번디는 그린강 킬러를 리버맨이라고 부르고 있었어. 수사 협조 좀 해달라니까 알았대. 어떤 사람인지 지가 생각 좀 해보겠다는 거야. 다음에 다시 오래. 존나 당당하네. 한마디로 지금 테드 번디는 그린강 킬러가 어떤 사람인지 프로파일링을 해주겠다는 거지. 이게 최초로 범죄자가 범죄자를 프로파일링한 사례래. 그럼 테드 번디의 프로파일링은 어땠고 이 새끼 도움으로 진짜 그린강 킬러 잡냐? 잡았으면은 얼마나 프로파일링이 정확했냐? 이런 게 궁금하잖아 지금. 그리고 더 궁금한 건 이거야. 아무 상관도 없어. 왜 연쇄살인범 새끼가 나서가지고 경찰을 돕겠냐는 거지. 이유가 뭐야? 그래서 이번에는 그린강 연쇄살인 사건과 테드 번디가 수사에 협조한 이유를 한번 알아볼게. 좋았어. 두 개의 죄. 일단 웬디 코필드 사건부터 다시 알아보자면 1982년 7월 15일이었지. 시애틀 외곽 동네에서 남자애 두 명이, 여기가 그린강이야. 이 강 따라 자전거를 타고 가던 중이었대. 그러다 이 다리를 건너는데 강 바닥에 웬 하얀 뭔가가 가라앉아 있는 걸 본 거야. 뭔진 모르겠는데 괜히 이상해가지고 어른들에게 알렸어. 그랬더니 어른들이 보고 얼른 경찰에 신고하더라고. 일주일 전 가출했다는 16살 웬디 코필드의 시신이었던 거지. 웬디는 목이 졸려 사망했고 여기 버려져 있던 거야. 경찰은 웬디가 가출하고 누구 만나서 뭘 했는지 알아봤는데 단서가 잘 안 나왔대. 대신 한 달 만에 이 강에서 리프팅 했다는 남자를 만났어. 보트가 뒤집혀 빠진 적이 있는데 이때 엄청 무서웠다고 하더라고. 물에 빠져서 무서웠던 게 아니라 물속에서 시체를 봤다는 거야. 이 시체에 배가 걸려서 뒤집혔던 거지. 이 시신의 신원은 3일 전 실종된 같은 16살 오팔 밀스라는 여자애로 확인이 돼. 오팔도 목이 졸려 사망했거든. 그리고 같은 날 오팔이 발견된 장소와 가까운 곳에서 여자 시신 두 구가 추가로 발견되네. 31살 미샤 채프먼, 17살 신시아 힌즈라는 여자로 밝혀지는데 사실 이 3일 전인 8월 12일에도 그린강에서 또 23살의 데브라 보너라는 여자애가 발견된 적이 있었어. 한 달간 그린강에서만 여자 시신 5구가 나온 거지. 다 목이 졸려 죽었더라고. 시신 발견 위치와 사인이 같다는 점에서 이건 연쇄살인이 분명하지. 엄청난 일이 터진 거야. 우리가 사는 동네 앞 하천에서 시신 5구 나와봐. 난리나 이거. 지역 경찰의 비상이 떨어지는데 더 충격적인 건 이게 그린강 사건의 아주 일부라는 거야. 1982년 웬디 코필드 발견이 시작이고 1998년 패트리샤 예루 로브가 마지막이었어. 이게 16년간 그린강에서 발견된 사람들이거든. 다 목이 졸려 죽은 거야. 한 새끼가 이 많은 사람을 다 죽인 거지. 피해자들의 인종이나 나이는 다 다르지만 대부분이 여자고 그 중에서도 유독 성매매하는 10대 여자애들이 많았는데 16년간이라고는 했지만 거의 1980년대 초반에 다 실종된 사람들이고 1984년까지 2년간 39가 발견된 거야. 그럼 경찰은 16년간 손가락 빨면서 이 사건 일어나는 걸 구경만 했냐? 아니지. 수사는 처음 발견된 웬디 코필드 때부터 시작이 되고 있었어. 1,500만 달러나 들여가지고 그린강 킬러 전담반을 만들어 범인을 쫓았는데 하는 일에 비해 성과가 없던 거야. 큰 돈 들여서 각 지역에 경험 있다는 형사들만 모았는데 단서가 안 나와도 이거 너무 안 나오는 거지. 결국 경찰은 그린강 킬러 전담반을 해체해. 전담반 해체는 사건을 포기한다는 뜻이잖아. 이 많은 사건이 다 미제로 남을 뻔했는데 2001년 11월 30일 그동안 여기에 매달린 수사관 한 명과 범인도 예상 못한 수사 방법의 발달로 그린강 킬러가 잡힌 거야. 범인은 51살의 트럭 운전사인 게리 리지웨이라는 새끼였어. 2001년 11월 30일 퇴근하고 집에 가다가 이게 예전에 그 새끼 살던 집인데 이 앞에서 기다리고 있던 경찰에게 잡히거든. 범인의 정체가 드러나면 당연히 동네 사람들 놀랄 거 아니야. 근데 사람들 반응이 예상 외야. 다들 게리 리지웨이랑 두루두루 알고 지냈는데 엄청 성실하고 이 사람이 아내랑 애들에게 잘하고 독실한 기독교인이라는 거지. 분명 경찰이 착각해서 엄한 사람 잡았다고 생각했어. 근데 게리 리지웨이는 그린강 킬러가 맞아. 빠져나갈 수 없는 단서로 확인한 사실이란 말이야. 사건 해결됐어. 어떻게 해결됐는지는 이따가 알아보고, 그럼 게리 리지웨이 대체 어떤 새끼인지 어릴 때 성장 배경, 범행 동기, 범행 방식, 그리고 결정적인 단서는 뭐였는지 이런 거 순서대로 알아보자고. 이게 어릴 때인데 full name이 게리 리온 리지웨이야. 1949년 2월 18일 미국 유타주 솔트레이크 시티에서 삼형제 중 둘째로 태어나는데 아빠가 버스 운전기사고 엄마는 백화점 판매원이었대. 직업상 부자는 아니겠지만 못 사는 정도도 아니겠지. 근데 부부 사이가 너무 안 좋네. 이혼은 안 해, 부부가. 근데 무식하게 애들 앞에서 자주 싸웠다는 거야. 부부싸움의 이유는 엄마가 너무 권위적이었대. 성격도 예민하고 사치도 심했다는 거지. 옷차림이 제일 문제였어. 맨날 어디 술집 나가는 여자처럼 하고 다닌다는 거야. 아빠가 이게 남편이 너무 못마땅해서 창녀 같아 보이니까 제발 그런 옷 좀 입지 말라고 했는데도 말을 안 들었대. 그래서 아빠는 교육상 자기가 애들을 돌봐야겠다는 생각으로 버스 운전하면서 아들들을 자주 태워 다녔어. 근데 문제는 이 아빠도 애들 교육에 안 좋은 소리를 많이 했다는 건데 애들한테 한 건 아니야. 정류장에 이제 버스 서면은 사람들이 탈 거 아니야. 그때 자기 아내처럼 옷 입은 여자가 타면은 애들 듣는 데서 아우 저런 몸이나 파는 쓰레기 같은 년들 뭐 이딴 소리를 했다는 거지. 애들도 이런 말을 하도 들으니까 옷을 저렇게 입으면 매춘 여성이고 곧 쓰레기라는 공식이 생긴 거지. 그러면서 자기들 엄마도 똑같은 사람처럼 보이기 시작했고, 엄마 이름이 메리인데 엄청 무서운 사람이었고 특히 게리에게 심했대. 하도 애를 혼내고 때리니까 게리 리지웨이가 어릴 때부터 엄마만 보면 벌벌 떠는 거야. 하도 맞으면서 기죽어 사니까 13살에 야뇨증이 생기거든. 이불에 오줌만 싸면 또 엄마한테 욕먹고 맞고 쫓겨나고, 엄마는 또 이 사실을 온 동네에 알려. 그러니까 게리는 어릴 때부터 엄마 때문에 성적 수치심이라는 걸 느낀 거야. 이때부터 엄마에 대한 분노가 생긴 거지. 많은 사이코패스 유형의 연쇄살인범들이 어릴 때 야뇨증을 경험한 적이 있어. 야뇨증이야 뭐 초등학생까지도 생기는 일이긴 한데 그 위로도 계속 이러면 분명히 야뇨증이고 애초에 예민한 애들이거나 애착관계나 환경의 불안감이 높으면 일어날 수 있거든. 애를 맨날 쥐잡들이 하는데 이거 안 싸고 배기겠냐고. 그러면서 또 엄마가 애를 씻겨주긴 했나 봐. 여기서 또 문제는 엄마 손이 지 몸에 닿을 때마다 얘가 성적 충동을 느꼈다는 거야. 그러니까 게리에게 엄마는 분노 유발과 동시에 성적 충동도 느끼게 하는 복잡 다양한 여성의 한 명이었다는 거지. 연쇄살인범이 되려면 안 잡히면서 사건을 계속 저질러야 한다는 전제가 붙잖아. 그럼 머리가 좋아야 될 것 같지만 생각보다 멍청한 새끼들이 많아. 게리 리지웨이는 거의 돌고래 대가리야. IQ가 80밖에 안 됐대. 난독증도 있어서 학교 수업을 못 따라가니까 유급한 적도 있는데 머리는 나쁘고 가정교육도 없으니까 애가 거의 동물처럼 본능대로 움직이면서 살았어. 이게 공격성에 대한 본능인 건데 누구나 사람이면 공격성이라는 건 있어. 남자일 경우에 이 수치가 좀 더 높은 편으로 나오는 것 같긴 해. 공격성이라고 해서 뭘 때려 부수고 뭐 이런 건 아니고 어떤 대상에 적극적으로 임하는 태도, 이런 것도 공격성의 하나거든. 이건 교육이 잘 돼 있을 때의 공격성이야. 잘못 가르치면 폭력적인 사람이 되는 거지. 게리 리지웨이가 공격성을 교정받지 못한 새끼였던 거야. 뭔가에 호기심이 생기면 이 적극성을 폭력으로 드러냈다는 건데 무슨 일이 있었냐? 16살에 지나가던 6살짜리 애를 남자애인데 숲으로 끌고 가더니 칼로 찌른 적이 있어.
찔린 애는 다행히 치료받고 살긴 해. 이게 게리가 나중에 연쇄살인으로 잡히면서 밝힌 첫 번째 범행이었대. 왜 그랬냐 물어보니까 사람 죽이면 어떤 느낌인지 궁금했고 그때는 범행을 들키지 않았다는 안도감과 누구를 공격했다는 쾌감이 너무 컸대. 이걸 오랫동안 잊지 못했다는 거지. 워낙에 멍청해가지고 이 새끼 남들보다 2년 늦게 20살에 고등학교 졸업해. 근데 이런 애를 좋아하는 여자애가 또 있다? 이해를 못하겠어. 여친 만나서 결혼하는데 3개월 만에 얘가 해군을 들어가요. 1년간 베트남 전쟁을 갔다 왔어. 그리고 베트남에서 성매매 하다가 인질에 걸려서 온 거야. 이게 군대에 있을 때 사진인데 아내가 어때? 극대노 하겠지. 이 일로 이혼하는데 게리가 또 결혼을 잘해. 바로 얼마 안 돼서 마샤 윈슬로라는 여자랑 살아. 아들도 낳았고 애 생기고 재혼이 어렵게 생긴 기회라고 생각했나 봐. 갑자기 이 새끼 멀쩡해져. 페인트 공장, 트럭 배달기사로 취직하더니 가족과 교회도 잘 다니는 거야. 게리 리지웨이를 교회에 데려간 건 아내였는데 나중에는 지가 더 열심히 다닌 거지. 막 자기는 하느님 믿고 기도하는 순간이 존나 감격스럽다고 막 교회에서 울어. 사람들이 이런 거 보면서 게리가 성실하고 가족에게 잘하고 하나님을 믿는 좋은 남자라고 칭찬을 했는데 사실 이래놓고 교회 나오면 또 바로 성매매하고 다녔더라고 이 새끼. 교회에서는 간음하지 말라는 말에 아멘 할렐루야 이지랄 해놓고 나오면 바로 간음 두 개 죄 이랬던 거지. 이걸 또 아내에게 들켜요. 근데 알고 보니까 아내도 불륜이더라고. 참 신하게 미친놈들이다. 서로 할 말이 없으니까 1981년에 사건 일어나기 1년 전 합의 이혼했어. 이 이혼이 게리 리지웨이가 폭발하는 계기였나봐. 이제 연쇄살인이 시작되는 거야. 둘째 아내랑 이혼 1년 만인 1982년 7월 8일 게리가 길거리 돌아다니는 여자애를 보게 돼. 얘가 16살인 웬디 코필드였던 거지. 가출한 애라는 걸 알아보고 성매매 제안한 거야. 웬디도 돈이 필요했으니까 오케이 하고 게리 차에 탔어. 이게 게리 새끼가 몰던 차거든. 이게 마지막이었던 거지. 게리는 헤드락 하듯이 목에 팔을 감아서 웬디를 목졸라 죽였고 옷을 다 벗기고 그린강에 버렸어. 이 시신이 강물에 떠내려 가다가 일주일 만에 자전거 타고 지나가던 남자애 두 명이 발견했던 거고. 대부분 이런 식으로 했던 거야. 가끔 수사 혼란 주려고 흉기를 사용했어. 밧줄, 낚싯줄, 벨트, 전기 코드, 목 조르기 위해서 이런 걸 쓸 때도 있었는데 어쨌든 목적은 목 졸라 죽이고 성폭행하는 거야. 쓰레기 버릴 때 피해자를 같이 버린 적도 있대. 이 새끼 심리 상태가 반영된 행동 같은데 이 새끼는 어릴 때부터 몸 파는 여자가 쓰레기라고 아빠한테 배우면서 컸잖아. 그대로 취급을 했던 것 같아. 시신도 아까 말한 대로 그린강 주변에서 다 발견됐고 피해자들은 매춘이나 가출한 여자들이었다는 공통점이 있었고 이런 사람들은 한 곳에서 오래 살지 않지. 지역을 자주 옮겨 다니기 때문에 어느 날 사라져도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아, 사람들이. 사라진 걸 알아도 딱히 찾을 필요 없으니까 애초에 실종 신고도 잘 안 되고 있던 거고. 이러면 나중에 신고 받고 수사하거나 시신을 찾더라도 사망한 지 너무 오래된 시점이란 말이야. 있을 단서도 다 사라지고 시신은 부패돼서 신원 확인이 어렵고 목격자가 그 당시에 있었는지 몰라도 수사가 시작됐을 땐 기억나지 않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뒤늦게 전담팀 만들고 여러 명이 사건 하나에 매달려 봤지만 범인을 못 찾았던 거야.